안녕하세요. 인증 맛집의 새 얼굴 김동혁입니다. 오늘 저는요, KTC 곡성센터에 왔습니다. 요즘 AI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세상이잖아요. 저도 일할 때나 뭐 생활할 때 AI 통해서 엄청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곳 곡성센터에서는 AI 데이터 센터의 핵심인 전력과 관련된 무언가가 있다고 들었어요. 도대체 어떤 인증을 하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관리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24시간 무중단으로 운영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무중단? 무중단이라는 것과 관련이 있는 무언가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전력 기자재가 문제없이 작동하면서 전기가 끊기지 않고 안정적으로 흘러야 하는데요. 오늘도 이 부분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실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혹시 달리기 좀 하세요?
달리기요? 제가 달리기는 좀 자신이 있습니다.
첫 촬영이신데 빨리 적응하시라고 지금부터 10분 뒤 이곳 전력을 모두 끊어놓도록 세팅했습니다.
근데 전기가 끊기면 큰일 난다면서요? 진짜로 꺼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MC님이 10분 안에 전문가님을 찾아 전력 복구를 완료해야 합니다. 실패하면 모든 책임은 MC님께 있는 걸로.
아니, 잠깐만요. 제가 뭘 끄는 것도 아닌데 제 책임이 된다고요? 쪽지 다섯 개요? 이 넓은 곳에서요? 꼭 시간 내에 다 찾아내서 영웅이 돼 보겠습니다. 찾은 것 같아요. 찾았습니다. 지금까지 4개를 찾았거든요, 제가. 측정 제어. 근데 굳이 나머지는 하나는 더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시간 없으니까 얼른 전문가님 보러 갈게요, 제가. 혹시 오늘 전력기자재 관련해서 설명해 주신다는 전문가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어요. 이제 전기는 안 끊길 거예요.
들었죠? 전기는 이제 안 끊긴대요. 저 미션 성공한 거 맞죠? 그쵸?
오, MC님 미션 성공하셨습니다. MC님 고생하셨는데 숨 한번 돌리고 바로 인터뷰 진행하시죠.
제가 방금 미션 통해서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시설 한번 둘러봤는데요. 딱 봐도 엄청 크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제가 잘 모르다 보니까 이곳에서 어떠한 시험이 어떠한 인증이 이루어지는지 자세하게 그리고 대신 소개해 주실 전문가님을 모셨는데요. 전문가님, 자기소개랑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KTC 곡성 전력기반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병준 책임연구원입니다.
아니, 아까 인터뷰 전에 측정 제어실에서 잠깐 뵀었는데 거기서도 실제로 뭔가 전력 관련해서 시험 같은 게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를 비롯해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전력 기자재들이 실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문제없이 작동하는지를 시험하는 곳입니다.
아, 그러면 그 기자재라는 게 제대로 뭐 되지 않으면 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겠네요.
네, 그렇죠. 데이터 센터나 공장은 물론이고 우리 일상 모든 게 전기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전력 장치 하나라도 고장나면 대규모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규모 장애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배전 변압기에 문제가 생기면 상황에 따라 구역 정전이나 통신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여름인데 에어컨 작동을 못한다거나 또는 인터넷이 먹통이 되거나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럼 말씀해주신 그런 대규모 장애를 막기 위해서 KTC에서 시험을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전 궁금한 게 혹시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뭔가 전력 기자재들은 뭐 특이한 점이라든지 다른 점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력 기자재들은 일반 건물이나 공장보다 훨씬 높은 전력 밀도의 열부하를 견뎌야 합니다. 서버가 24시간 고부하로 동작하다 보니 순간적으로 전류가 급증하거나 랙 단위 발열이 크게 증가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이나 차단기, 개폐기 같은 장비들이 그런 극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KTC는 실제 운영 환경을 반영한 시험과 내구성 검증을 통해 해당 기자재가 얼마나 오래, 얼마나 안정적으로 견딜 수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러면 말씀해주신 그런 극한의 상황이라면 지진이나 막 화재나 그런 것도 막 포함이 되어 있는 걸까요?
네, 그 화재나 지진 같은 환경 스트레스 내구 시험도 있지만 극한 상황에서 고장나지 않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앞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어 갑자기 전류가 급증하거나 전압이 순간적으로 치솟는 상황에서도 장비가 버틸 수 있는지 단락 시험이나 절연 내력 시험 같은 걸 통해 검증합니다. 실제로 수천 볼트의 전압을 인가하거나 수천 암페어급 전류를 흘려보내는 시험을 통해 장비가 어느 수준까지 견딜 수 있는지 확인하기도 합니다.
수천 볼트요? 뭔가 듣기만 해도 위험할 것 같은데 실제로는 뭐 위험하진 않나요?
그래서 모든 시험은 안전거리와 자동화 제어 시스템을 적용하여 진행합니다.
이렇게 해서 얻은 데이터로 전력 기자재가 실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죠. 이 과정을 통과해야 제품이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해주신 말씀이 KTC가 단순히 뭔가 시험만 하는 곳이 아니라 시험, 검증, 인증을 한 번에 원스톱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KTC는 국제공인시험기관으로서 시험 결과가 해외 인증과 수출 과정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됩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이 해외로 기자재를 수출할 때 또는 해외 제품을 국내로 도입할 때도 다양한 국가에서 KTC의 인증서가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KTC가 전력 장비 수출, 수입의 출발점이라는 말도 되겠네요. 그렇게 또 이제 전력 장비가 세계로 나가려면 KTC가 꼭 필수적이다라는 말씀이기도 하겠고요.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험 인증기관인 UL의 전선 분야 시험기관으로도 지정되어 있어서 미주 등 해외 시장 수출 시 필요한 UL 인증 시험을 KTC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 뉴스 같은 거를 좀 보면 뭔가 AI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고 근데 그 증가에 따라서 뭔가 높은 효율, 뭐 안정성 아니면 시스템 열 관리가 유리한 뭐 DC 전력 수요라는 게 막 증가했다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이곳 KTC에서 시험이 가능한가요?
물론입니다. 직류 전력기기 평가 분야는 아시아 최고 수준인 3600V 250mVA급의 단락시험 시스템을 비롯하여 AC/DC 부하개폐 시험 설비, AC/DC 온도 상승 시험 설비 등의 독보적인 시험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고요. 차단기, 수배전반, 부스더크 등 다양한 AC 및 DC 전력기기에 대해 전문화된 시험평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HVDC 초고압 케이블 시험 인프라는 저희를 포함해 국내 3개 기관만 보유하고 있는 희소가치가 높은 장비입니다.
근데 들어보니까 KTC가 국내 최고의 전력기자재 시험 인증 전문기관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뿐만 아니라 배전급 전력 변압기에 대한 특성과 단락강도 시험 설비를 구축하고 국제 규격에 따라 단락강도, 효율, 무부하 부하 손실, 온도 상승 등 주요 규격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문가님 말씀을 한번 들어보니까 이 전력 기자재를 시험한다는 게 단순히 기술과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을 지키는 일이기도 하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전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한 번 멈추면 모든 게 멈추는 존재잖아요. 저희는 그 전기가 멈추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 덕분에 KTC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전문가님, 혹시 제가 아까 미션 실패했으면 진짜로 전기가 꺼지는 거였어요?
아, 설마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진짜 다행이다. 저 심장이 <laughs> 너무 떨렸었거든요. 와.
오늘 처음으로 인증 맛집 맡아서 진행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KTC를 살리셨잖아요.
오늘이 뭐 저는 올해 들어 제일 제일 긴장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또 인터뷰할 때는 안 떨리더라고요.
좋아요. 이제 마무리 멘트 해주셔야죠. 오늘의 인증, 음식으로 표현하자면?
오늘의 인증은 쌀밥? 쌀밥이다. 왜냐면 한국인에게 밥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력 기자재라고 해서 기업이나 기업 관계자 외에는 별로 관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KTC의 인증 덕분에 24시간 동안 문제없이 데이터 센터가 운영이 되는 거고, 그 덕분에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뭐 휴대폰, 데이터가 안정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이게 처음에는 뭐 당연히 그렇지 않겠나 싶었지만 그 뒤에는 수많은 노력이 있었다는 점에서 우리가 매일 먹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쌀밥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특히 KTC의 인증이 바로 그 쌀밥처럼 우리의 데이터 시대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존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정말 유익하고 무척 맛있는 하루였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어떤 인증에 제가 맛을 보여줄지 많이 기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인증 맛집의 김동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